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벌레가 아주 잘 잡히는 가든 트랩을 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이 가든 트랩은 어, 합성 농약 살충제를 사용하지 않고요, 친환경 방제가 가능하다는 게 아주 좋은 점이고요. 음, 요 회사에서 저한테 어, 협찬을 해주겠다고 이제 연락이 오셨는데요. 제가 한번 써보고 영상을 올려드리겠다고 하니까, 저는 제가 한번 써보고 괜찮아야지 영상을 올려드리지 뭐 그냥 받아서 올려드릴 수는 없다고 하니까, 아, 저희 회사는 한 번도 이제 그냥 써보라고 드린 적은 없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처음으로 한번 드려보겠다고 한번 써, 사용해 보시고 괜찮으면은 이제 연락을 해 달라고 하더라고요. 음, 그 정도로 말씀을 하시는 거 보면은 뭐 물건도 괜찮으니까 자신 있으니까 이제 주는 거 아니겠어요? 근데 제가 일단 한번 써보니까 벌레도 뭐 잘 잡히고요. 음, 모양도 예쁘게 해서 제가 영상을 올-, 올리게 되었습니다. 음, 회사 이름은 퍼스트 세븐이고요. 세, 세븐몰이라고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나오고요. 요 방, 요 방제약뿐 아니라 다른 거 진드기약, 뭐 방역 제품, 바퀴벌레약, 쥐약, 살충제 여러 가지 많이 이제 판매도 같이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가든 트랩이요, 페스, 페스트 세븐 제품이 오리지널이라고 하네요. 또 유사한 제품이 많다고 하니까 잘 살펴보시고 요 제품을 정확하게 이제 검색을 하셔서 주, 주문을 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또 안내문에는 진드기약 사용 방법, 뭐 끈끈이 사용 방법 이렇게 한글로 다 적혀 있는 걸 따로 안내문을 따로 보내주시는 것 같아요. 또 그리고 요 끈끈이 트랩은 다른 끈끈이 트랩에 비해서 이제 날아다니는 파리만 잡는 게 아니라요, 뿌리파리, 응애, 진딧물, 초파리 이런 저 식물 벌레들을 다양하게 다 이제 잡아준다고 하네요. 요 제가 받은 거는 바로 요 벌레 요거 화랑공 나방 트랩 요걸 제가 받았어요. 요 통에는 거의 다 뭐 영어로 다 적혀 있네요. 영어로 다 적혀 있어서 한번 제가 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설치하는 방법하고요, 뒤쪽에 이제 어, 붙여가지고 효능이 어느 만큼 있는지 제가 또 그걸 또 한번 따로 보여드릴게요. 요거 좀 만지실 때는 앞뒤로 이제 약품이 찐득하게 발려 있기 때문에 장갑을 꼭 끼고 이제 만졌을 때는 손을 이제 씻거나 해야 된다고 하니까 장갑을 끼시고 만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요거는 한 개씩 이제 떼서 쓰도록 이렇게 편리하게 되어 있어요. 빵끈? 빵끈인가 이게? 빵끈이라고 하나요? <laughs> 한번 열어볼게요. 이렇게 한 장씩 떼게 돼 있고 열 장이 묶여 있어요. 요게 약이 앞뒤로 이렇게 발려져 있네요. 요 끈끈이가 혹시나 살갗에 닿을 경우에 즉시 식물성 오일이나 따뜻한 물로 깨끗하게 지워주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가든트랩 사용 시 손에 묻지 않도록 니트릴 장갑을 사용해야 한다고 이제 적혀 있어요. 끈적끈적한 게 약품이 앞뒤로 묻혀져 있습니다. 이렇게 음, 고정하는 끈을 꼽도록 두 개가 이렇게 뚫려져 있네요. 아주 편리하게 잘 되어 있네요. 그죠? 이렇게 잘 묶으셨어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요 화초나 식물, 뭐 채소 어디든 상관없어요. 이렇게 묶어두니까 떨어지지 않고 엄청 잘 단단하게 되어 있더라고요. 혹시나 실외에 설치 시에는 고정을 아주 단단하게 빡빡 묶어 주셔야 해요. 바람이 많이 부니까, 그쵸? 음, 화초에 나비가 훨훨 날아다니는 것 같아요. 예쁘죠? 또 이런 방법도 있고요. 음, 화분에 그대로 이렇게 삼각형으로 꽂아두기 편리하게 되어 있네요. 아주 잘 꼽혀요. <laughs> 날씬해서. <laughs> 빗속도 뚫고 갈 것 같아요. 아주 날씬해서. 그리고 튼튼해서 찌그러지지도 않고 아주 오랫동안 계속 이제 보관이 장기적으로 가능, 가능하더라고요. 꽂아 놓았을 때 별다른 이상이 없으면요. 그리고 다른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집안에 벌레를 모조리 다 없애도 벌레는 끊임없이 생깁니다. 장마철에도 생기고, 제가 요 모종을, 단호박 모종을 구입을 해와, 해서 왔는데요. 집에 와서 자세히 보니까 벌레가 뒤쪽에 다 붙어 있더라고요. 벌레가 다 옮겨 붙어서 왜 이러지 이러니까 얘가 원인이었어요. 다른데 요 뒤쪽에 보면은 벌레가 이렇게 붙어 있어서 앞에만 보고 사와가지고 표시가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요 집에 있는 고추에도 옮겨서 붙어서 있고요. 요 진딧물은 날개가 없는 것 같지만 자세히 보면은 날개가 다 달려 있어요. 날아다니기도 하는 것 같아요. 이번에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? 자, 요런 벌레들을 그죠? 자, 요거는 제가 유월 달에 요렇게 매달거나 꽂아 놓은 거예요. 제가 베란다, 화초, 채소, 식물 모두에게 다 이제 곳곳에 다 꽂아 놓아 봤어요.
요 끈끈이가 아주 초강력 끈끈이어서 포획력이 아주, 어, 좋더라고요. 제가 해보니까 뒤쪽에 보시면 아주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식물 근처에 꽂거나 식물 줄기에 매달아서 이렇게 해놓으면은 나비가 날아드는 것 같이 인테리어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. 자, 지금 한 달이 지났습니다. 한 달이 지났는데 여기 보시면 벌레들이 잡힌 게 보이시죠? 집에 식물이나 채소 키우시는 분들 벌레 걱정된다면은 요 가든트랩 한번 사용해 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영상 올려드립니다. 자, 뒤에 끝까지 벌레 많이 잡힌 거 있으니까 <laughs> 한번 구경해 보시고, 어, 좋아요, 구독 많이 뽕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건강하십시오.